겜스넥.
아주 먼 옛날 퇴마사들에게 봉인당했던 사신 라미아는 서서히 힘을 회복했지만 퇴마사들이 쳐놓은 마지막 결계로 인해 다시 봉인되고 맙니다. 사신 라미아는 다시 잠들기 전 미라에게 레드아이를 퍼뜨릴 수 있는 강한 힘을 주게 되는데요. 그리고 온 세계에 레드아이를 퍼뜨린 미라. 미라는 사신 라미아를 깨우기 위해 주술을 외웁니다. 역시 마지막 제물은 주비, 오르의 힘이 필요했던 거였어요. 오르의 힘까지 얻은 미라는 피라미드를 완성하게 되고 진짜 라미아의 부활이 얼마 안 남았어요.
라미아님께서 완전히 부활하시면 이젠 나는 사신의 세상에서 새로운 왕이 될 것이다.
하리와 두리는 철골귀와 적목귀의 합체귀신 강철목귀를 소환하고 카인의 도움으로 미라를 퇴치하는 데 성공하죠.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이야?
다시 살아난 미라는 모든 힘을 다해 사신을 깨우는 주문을 외우게 되는데요. 그 주문은 사신 라미아를 깨우게 되고 라미아는 다시 세상 밖으로 나오려고 하죠. 이때 갑자기 나타난 강림이 미라를 처리하는데요.
어, 어, 피라미드가 다시 닫히고 있어.
사신 라미아는 나오지 못하고 다시 들어가게 됩니다. 새로운 귀도 테마복을 입고 나타난 강림은 미라를 끝장내버리죠.
강림아, 왜 이렇게 강해졌어?
하지만 강림은 하리에게 눈길조차 주지 않고 주비의 힘, 오르의 힘만 갖고 청하와 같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하리에게 무언가 말하는 강림. 강림아, 이렇게 떠나갈 거야? 파트원도 이렇게 끝나는 거야?
파트 일에는 떡밥만 남기고 파트 이에서 본격적인 떡밥이 풀릴 것 같아.